클라디스, 그 아이가 백해로 올 거예요. 꼭 지켜줘요. 그 아이를. 그리고 마이어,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해요. 마이어, 우리를, 나를 떠나지 마세요. 저는 무지 속에 실수를 반복할 거예요. 저는 불완전해요. 당신이 준 제 기억이 사라지기라도 한다면, 반추하는 세계가 망가진다면, 저는 그때의 저로 돌아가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선계는, 당신은, 차라리 나는 사라져야 해. 제 마지막 의지는 세계에 남겨두었으니, 클라디스, 그대라면 알아볼 수 있겠죠. 과한 부탁이겠지만 지켜주신다면 고맙겠습니다. 아이야, 듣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분명 너에게 이 기억은 남아있을 거란다. 안개의 아이야, 어떤 상황이 와도 나를 절대 깨우지 마렴. 나는 깨어나서는 안. 기억 사라지면 해라. 마이어, 나는 더는, 더는 버틸 수가 없어. 마이어, 미안해. 슈무, 기억해야 해요. 당신이 무엇 해야 하는. 하얀 바다 위에 하얀 하늘이 있는 곳에 사는 아이야. 울고 있는 아이야. 이곳은 내가 뉘어가는 곳이란다. 왜 이곳에서 울고 있니? 너무 많은 것을 짊어졌구나. 조금 내려놓으렴. 하얀 안개에 누워 그저 흘러가는 것을 지켜볼 줄도 알아야 한단다. 이 아이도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처럼 울고 있어요. 클라디스. 이 아이도 이미 알고 있어요. 잘못된 방향이지만 그럴 수밖에 없었던 당신의 선택을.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어요. 클라디스, 슈무를, 아니, 당신을 위하는 사람들을 믿어보세요. 저를 그만 놓아주세요.